교마수학 미적2 도함수의 활용 교과 공통문제 39번입니다. 곡선 위의 한 점 P에서 접선과 X축, Y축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네요. 자, 우리 그 한 점 P의 좌표를 A, 라고 할게요. 그리고 접선이라고 했기 때문에 기울기가 필요하지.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 그럼 이거 두 개 가지고 접선의 식을 구해봅시다. 얘가 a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a제곱 x 마이너스 a의 2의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그랬으니까 얘의 x절편이랑 y절편을 구해야 되겠지. 자, x절편은 y에다 0을 대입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겠고요. 따라서 x는 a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y절편 x에다 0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플러스 a 곱하기 2의 마이너스 a 더하기 2의 마이너스 a, 2의 마이너스 a로 묶으면 a 플러스 1. 얘가 y절편이에요. 지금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으니까 a도 양수인 거고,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a가 양수니까 마음 놓고 곱할 수 있겠죠. 얘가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2분의 1에 a 플러스 1의 제곱에 2의 마이너스 a, 이게 삼각형의 넓이라는 거죠. 근데 문제에서는 그 넓이의 최대값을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 s를 하나의 함수로 보고 다시 문제를 풀어줘야겠지. 자, 색깔을 바꿔서 풀어볼게요. S라고 하는 아이는 2분의 1의 a 플러스 1의 제곱에 2의 마이너스 a인데 얘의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미분을 하자. 그럼 앞에 거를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2분의 1 a 플러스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a. 2의 마이너스 a. 이거를 묶어준다고 치면 a 플러스 1에 자, 아예 2분의 1로 묶어줍시다. 그러면 2a 플러스 2가 되겠고 마이너스에 a 플러스 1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고. 이건 양수니까 생각할 필요 없고 뒤에 있는 2차 함수의 부호를 갖고 최대 최소를 따져주면 되는 거거든. 자, 얘가 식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1이라는 형태의 식이잖아. 얘는 부호가 언제 언제 바뀌어? 마이너스 1에서 1일 때 바뀌지. 부호가 이렇게 되지 않나? 그럼 증가하는 형태, 그리고 이 마이너스 1까지는 감소하는 형태에서 다시 증가하는 형태로 바뀌니까 얘가 지금 S'이라고 생각하면 얘는 S의 그림이야. 언제 최대값을 갖는다고 보여? 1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고 보이지. 자, 이렇게 값만 구하면 되겠다. 아, A가 1일 때 최대값을 갖는구나. S에다가 A가 1일 때라고 대입하면 되겠네. 자, A가 1일 때 A가 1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2분의 1 곱하기 2는 4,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1. 최대값이 얼마야? 이거지? 자, 그러면 최대값에다가 2를 곱하라 그랬죠? P2. 그럼 정답은 2가 되겠죠.